죄와 사랑인데, 이 죄는 뭔가 하면요, 원죄와 십계명으로 이야기된 율법으로 보시면 돼요. 사랑은 뭐냐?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에요. 그리스도의 대속에 관한 얘기죠. 오늘 이 얘기를 조금 하려 합니다. 본문과 전혀 상관없는 것 같지만 지극히 상관 있는 얘기들이에요. 우리가 이제 사무엘 상하 이것을 읽어가면서 여러 인물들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중요한 뭐랄까요? 역할을 하는 다윗이 있고요. 오늘 오면은 암논이 있고요. 압살롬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 전에 사울과 다윗이 있을 때는 다윗이 굉장히 빛이 났어. 모든 것이. 다윗이 십일 장에서 밧세바와의 범죄를 저지른 후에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결국은 이 얘기가 잘 보시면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어떻게 깨끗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는 것을 뛰어넘는 소중한 비밀들이 있어요. 이것을 놓치면은 우리 성경을 성경으로 읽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하나의 이야기책으로 읽는 거예요. 우리 이것을 읽으면서 분노가 일어났죠? 암논, 이 나쁜 놈, 그죠? 다윗, 이 나쁜 놈, 압살롬, 이 나쁜 놈, 이게 터져 나와야 돼요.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도록 만든 거예요. 분노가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더 분명해져요. 와, 이 나쁜 놈. 그러면서 적용하는 게, 와, 나도 이렇구나. 이 정도까지는 갈 수 있는데요. 그것을 뛰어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섬에 있다는 것을 놓치면은 다윗 이야기를 읽어가면서요, 거의 절반 이상을 그냥 놓쳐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소중한 가치가 담겨 있는지 몰라요. 죄, 그죠? 원죄와 십계명. 여기서 원죄가 등장해요. 밧세바를 범했는데 시편 오십일 편에서 다윗이 뭐라고 고백해요? 모태에서부터 나는 죄 중에 났다 그래요. 그 원죄예요, 사실은. 그것을 깨닫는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 잘 알잖아요. 사도 바울이 언제 달라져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달라지죠? 그죠? 그렇게 율법으로 흠없는 자라는 바울이 죄인의 괴수라는 고백이 터져나오잖아요. 예수를 만나니까 그렇게 돼요. 다윗에게 바로 그런 일이 터져나왔다는 얘기예요. 나는 율법으로도 어떤 형태로도 감히 기름 부음 받은 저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 해도 나는 그냥 안 죽이고 참고 피하고 이랬는데 마침내 밧세바를 만나요. 그런 면에서 다윗은요, 밧세바와의 사건이 다윗을 가장 다윗되게 만든 거예요. 뭐죠? 원죄를 폭로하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다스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십계명 어떻게 돼요? 일 계명부터 십 계명 중에 절반을 다윗이 범해요. 살인, 간음, 뭐죠? 도적질, 이웃을 헤아리고 거짓 증거, 탐내는 거. 다윗이 그것을 그대로 한자리에서 다, 다 그 시간 동안에, 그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란 다윗이 그 일을 했단 말이에요. 이 나쁜 놈 나와야죠. 이 나쁜 놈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요, 여자들은 남자 보고 이 나쁜 놈 하기 쉽지. 그죠? 첫째로 원죄와 십계명으로 해석되는 이 죄 부분, 여기에서 자유로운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원죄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그렇게 타고났다. 그것이 창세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선악과 사건까지. 십계명은 뭐예요? 아, 그렇지. 나 살인은 안 했네? 뭐, 나는 간음은 안 했지. 예수님이 와서 산상수훈에서 그대로 이것을 폭로하잖아요. 뭐예요? 미워하면 살인자예요. 그죠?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아무도 자유로울 수가 없다. 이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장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다윗을 보고 그렇지.
왜 말이야 낮잠을 자고 그래? 왜 여자를 훔쳐봐? 이런 말을 하기는 쉬운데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이 이렇다, 다윗이라 하더라도 이렇다, 너도 이렇다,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그 깨달음이 뭐예요? 다윗에게 회개라는 것이 나타났는데요. 회개를 할 때 하나님이 심은 중요한 메시지가 모태에서부터 나는 죄 중에 태어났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안 알려주면 모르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죄인의 괴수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하나님을 못 만나면은 절대 터져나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자, 아담의 죄 때문에 다윗에게서 이제 원죄의 향기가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죠? 밧세바는 어때요? 당한 여자지. 그죠? 아니, 다윗 때문에 그냥 불륜녀가 된 거죠. 자기 그거로 된 거 아니에요. 뭐 여기서 해석할 때 뭐 걔가 뭐 그냥 왜 목욕은 왜 뭐 이런 다른 얘기를 붙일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커튼도 안 치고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남자가 이렇다 보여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요, 원죄가 뭐예요? 아담이 이렇다 보여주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 그러잖아요. 아, 그때는 여자가 그냥 꼬이고 뭐, 아니에요. 남자를 대표로 세웠는데 남자가 무너진 거예요. 다윗, 밧세바 있죠? 이게 사실은 아담과 하와의 그 연장선에서 해석해야 돼요. 우리 마태복음 보면은 마태복음 일 장에 뭐가 나와요? 다윗의 후손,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예수가 온다. 그 말 하고 있죠?
네.
저는 그것에서요, 하나님이 놀라운 반전을 그 속에 담고 있어요. 다윗 얘기 같죠? 아브라함, 다윗과 아브라함의 계보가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예수님이 온단 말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시복음에 뱀에게 뭐라 그래요? 누가 너의 머리를 칠 것아? 여자의 후손이에요. 너는 기껏해요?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고 있어. 그게 원시 복음이라니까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죠? 어떻게 돼요? 여자의 후손이에요. 와, 여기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마태복음 일 장 여자 몇 명 등장해요? 다섯 명 등장하죠? 그죠? 맨 마지막에 뭐예요? 마리아. 그죠? 동정녀 마리아가 등장 앞에 이 사람의 설정들을 볼 때 여자의 설정들을 이거는 그냥 예사로운 설정이 아니야. 밧세바가 결정타예요. 다윗의 세계에 밧세바가 등장해요. 그죠? 밧세바를 누가 부르냐? 밧세바 이름 안 나와요. 우리아의 아내. 얼마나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써간지 몰라요. 뭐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은요, 다윗을 부정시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어요. 다윗 너는 죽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아의 아내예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고 사랑해 가는 게 있어요. 뭐를 위해서 가요? 자, 그러면은 다윗의 혈통은 여전히 유지되구나? 겉모습만 뼈대만 세워놓은 거예요. 그냥 누가 기록을 봤을 때, 아, 그렇지, 다윗 패밀리로 왔구나, 예수가. 실제로 예수님이 다윗 패밀리에서 왔어요? 첫째 계보가 누구의 계보예요? 요셉의 계보였죠. 마리아의 남편 요셉. 그죠? 요셉이 그런데 마리아와 잤어요, 안 잤어요? 전혀 상관없는 뭐 성령으로 잉태한 여인이에요. 그럼 뭐예요? 다윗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여자의 후손으로 왔어요. 그죠? 여자의 후손이에요. 저는 여기에 있죠. 신앙을 우리가 붙잡아 가는데요. 굉장히 소중한 비밀이 있어요. 여전히 우리는 뭐예요? 다윗 괜찮구나. 그렇지. 그것을 깰 때 예수님이 보여요. 그것을 깨기 위해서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와서 하시는 뭐예요? 창기와 세리. 그죠? 같이 먹고 친구 되고 그거로 왔어요. 그러다 그 바리새인들, 다윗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이, 그죠? 따지고 들자 뭐래요? 독사의 자식들이에요. 독사의 자식이 뭐예요? 뱀의 후손이지 뭐 다른 말로 치면은. 그죠? 다윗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럼 진짜 비밀은 뭐냐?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으로 왔다. 밧세바 얼마나 불쌍하게 당했어요. 그냥 당한 거지. 근데 재밌는 게 밧세바 말 한마디 안 해. 그죠? 오라면 오고. 그죠? 목욕 한 번 한 죄로 가라면 가고.
암논, 오늘 본문 암논으로 오면요, 여기서 여전히 원죄의 향기가 나. 아까 누구? 사촌 요나답. 완전히 교활한 자라 딱 그래요. 뱀처럼. 그죠? 거기도 그 원죄의 향기가 나. 나는데 따먹고 나니까 뭐예요? 완전히 돌변하는 그, 그 모습들이 그대, 그대로 뭔가 선악과를 먹지 않고 약을 먹지 않고는 된 것 같지 않은 돌변이 일어나요. 근데 이게 실제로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나단이 나타나잖아. 그죠? 이 나단의 출현이요, 사울로 치면은, 사도 바울로 치면 뭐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예요, 사실은. 그래서 다윗이 깨닫는 거라. 시편 오십일 편 보면요, 그건 그냥 진짜 와, 이것을 내가 썼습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거야. 하나님이 그렇게 심어주지 않고는 알 수가 없어요. 나를 아는 거야. 다윗도 아는 거라 이제. 그 깨달은 거예요. 그것을 다윗이 깨달았기 때문에 그 뒤에 일어나는 삶이 굉장히 비극적이지. 그죠? 아, 암논 죽고 나서 있죠. 매일 눈물 흘리며 울어. 그죠? 그런 자리로 낮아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미 밧세바 사건 이후에 다윗에게 하나님이 기대하고 한 바는 뭐예요? 너는 끊임없이 낮아진 자리로 가야 된다. 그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너는 왕이 아니다. 끊임없이 낮아지는 자리로 가라. 예수님은 뭐예요? 그 이상으로 당했잖아요. 뼈가 꺾이고 하는. 그렇죠? 실제로 그러면 예수님이 다윗의 시들을 그렇게 다 나중에 인용을 했어요. 왜? 그렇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는 자리까지 가는 것을 보였단 말이에요. 나단을 만났네. 만나서 뭐를 해? 와, 이게 여기 때는 대가가 엄청 크네. 근데 회개했던 유일한 하나 뭐예요? 너는 안 죽어. 네 애가 죽어야. 와, 이게 대속의 원리예요. 그죠? 나 너를 살려줘. 대신 뭐예요? 대가가 필요해. 그게 십자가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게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 이 죄와 사랑이라는 것들을 풀어가는 답이란 얘기예요. 한 삼 년쯤 암논 위에서 울고 나니까 이제 압살롬이 보고 싶어. 야, 이게 참 신기하지? 그죠? 압살롬이 갑자기 보고 싶어진 거야. 내 친 압살롬. 문제는 뭐예요? 보고 싶은 애가 뭐예요? 자기를 또 배반해요. 와, 이게 다윗이에요. 이게 뭐예요? 인생이에요. 근데 우리는 답을 안단 말이야. 그죠?
그 답이 뭐예요? 여자의 후손에게서 예수가 온다. 두 번째가 이제 바로 대속의 비밀인데요. 대속의 비밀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참 저는 이 볼 때마다 마태복음 일 장에 볼 때마다 우리는 이 어려서부터 있죠. 다윗 oriented. 이게 구약적인 거기 뭐예요? 그 관점이에요. 다윗을 완전히 높이는 거예요. 엄청 높여요. 그죠? 왜 거기서 또 예수가 오도록 뭐 다윗의 자손 예수여부터 이렇게 막 몰아가요. 근데 그게 그 말이 성립되기 위해서 뭐가 있어요? 다윗의 마지막까지 낮아진, 다윗이 괜찮아서 그 자손 예수가 아니고요. 다윗이 한없이 나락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 예수란 얘기예요. 다윗이 위대한 왕, 그 왕의 자손 예수란 얘기가 아니고요. 왕족의 자손 예수가 아니고 이 나쁜 놈, 이런 몹쓸 놈이 있나의 자손 예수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밧세바라는 이름도 등장하지 않아, 마태복음. 난 저는 그래서 마태복음을 기록한 그 부분이 기가 막힌 설정이에요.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뭐예요? 솔로몬이야. 기가 막히지? 그죠? 원래는 누가 나타나? 다윗의 아내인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이 난 게 맞잖아. 이미 그 후로는 다 정리가 됐고, 실제 솔로몬은 정확하게 말하면요, 몇째 아들인 줄 알아요? 오늘 사무엘하 우리가 읽을 때 바로 이어서 나타나는데요. 애 죽고 넷째예요. 밧세바가 네 번째 낳은 아들이 죽은 거 빼고도 솔로몬이에요. 시간들이 굉장히 흘렀어요. 그죠? 다른 말로 다윗 너 자랑할 거 하나도 없어요. 다윗을 향한 너 왜 그랬어? 막 따지고 하는 이것 이면에 뭐가 있는가 하면요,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얼마나 엄청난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올 수밖에 없느냐, 왜 예수님이 그렇게 죽어야만 되느냐는 것을 설명하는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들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여기서 이제 더 이야기할 게 뭔가 하면요, 바로 교회의 비밀이에요. 교회의 비밀. 우리 나누는 가운데 그런 얘기들 조금 나왔는데요. 교회가 뭐예요? 그리스도가 머리, 그죠? 우리는 지체란 말이야, 그죠?
이것을 뭐로 비유해요, 예수님은? 그죠? 결혼한 남자와 여자로 비유를 해요. 그죠? 교회는 뭐예요? 여자야. 여자예요. 밧세바 같은 여자예요. 당하는 여자예요. 교회가 뭐예요? 선악과 따먹는 남자처럼 나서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교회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뭐야? 남편이 아내를 얼마나 사랑해. 자기를 주고 싶을 정도로 사랑하잖아요. 그 이게 똑같은 얘기예요. 대속의 원리와. 그죠? 신부는 뭐예요? 순종이라는 얘기를 하잖아. 그죠? 그 가치. 교회는 그리스도가 머리다. 그래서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 지배하는 장소, 그게 교회예요. 마무리를 할게요. 다윗은 밧세바 사건 이후에요, 굉장히 중요한 비밀을 하나 안 거예요. 내가 모태에서부터 죄 중에 잉태되었나이다. 나는 뭐 나면서부터 죄인이다. 이걸 이제 밧세바를 그렇게 범하고 우리아를 사주에서 죽이고, 그죠? 그러고 나서 깨달음, 깨달음이에요. 이건 나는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말 잘 듣는다고 했는데, 나는 결국 모태에서 죄 중에 잉태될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라, 이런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요, 구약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바울이 될 수 있었어요. 놀라운 사건들이에요. 그 이야기는. 모르면은 몰라. 그래서 다윗의 얘기나 사도 바울의 얘기나 저는 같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묵상을 했고요. 인간의 죄성과 하나님의 대속, 이것을 통한 사랑의 비밀을 깨달았다는 것, 다윗의 가장 큰 행복이에요. 그 뒤로 눈물도 많았고요. 마지막 또 한 번 뭐예요? 인생 말년에 뭐 인구조사 한 번 해서 또 한 번 당하잖아요. 다윗의 인생이 그렇게 가요. 그죠? 근데 우리는 다윗을, 성경은 그래 이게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인데 뭐예요? 그 인간이 아담과는 달리 뭐를 했어요? 범죄하고 나서 아, 저 여자가 저랬습니다. 핑계만 대고 숨기만 하고, 그것 아담과는 달리 다윗은 뭐예요? 그것을 인정했다는 얘기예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 마음을 다시 재창조해 주십시오.
네.
나를 새로 태어나게 해 주십시오. 나는 어쩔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멘.
다윗 욕 시큰하고요. 암논 욕 시큰하고요. 대신 뭐예요? 나는 여자니까 아니지가 아니고 내가 다윗이고 내가 암논이다.
아멘.
그게 큐티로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죽음보다 강한 당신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항복합니다.
아멘.
그럼 신랑 되신 그분이 뭐예요? 신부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요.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그게 뭐예요? 남편이란 얘기예요.
아멘.
그게 교회의 머리란 얘기예요. 죄와 사랑. 이 죄는 뭐다? 원죄와 십계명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사랑은 뭐다? 죽음보다 강한 그분의 사랑. 이것이 뭐로 나타난다? 교회의 비밀. 머리 대신 그리스도와 몸 대신 교회. 우리.
아멘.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남편과 결혼한 아내.
아멘.
우리는 그분과 결혼을 했습니다.
아멘.
죽음보다 강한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를 초대하셨다. 우리는 얼마나 그래서 행복자예요.
음.
그죠? 네.